네, 안녕하세요. 언제나 좋은 전원주택 영상으로 꼼꼼하게 안내 도와드리는 갤러리하우스 김태호 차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경기도 광주시 도척면 노곡리입니다. 제 옆으로 보이는 주택 신축급의 관리 잘 된 매물 안내 도와드릴 건데요. 오늘 주택 같은 경우는 방 네 개, 욕실 세 개, 그리고 삼 층 넓은 다락까지 갖추고 있는 넓은 실내 면적, 그리고 도시가스와 오폐수 직관 설비, 또한 도보 오 분 거리에 면사무소나 초등학교, 하나로마트 등의 기본 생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이 점을 포인트로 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기본적인 분양정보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주택 대지 면적은 육십삼 평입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설명드릴 별도의 텃밭을 가꿀 수 있는 공간도 나와 있고요. 연면적은 칠십 평 사용을 하시겠습니다. 일, 이 층 크기가 오십 평이고요. 삼 층 다락 면적이 이십 평 크기로 아주 넓게 나와 있습니다. 삼 층 구조의 철근 콘크리트 골조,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일 년에 나왔고요. 방 세 개와 욕실 세 개, 그리고 이 층에 보조주방까지 나와 있는 넓은 실내 면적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현재 분양가, 최초 분양가에서 많이 내려온 금액 오억 구천구백만 원에 분양 중이고요. 현재 광주 쪽 시세 알아보신 분들 대부분 아시겠지만 오억대 매물이 아주 귀합니다. 분양가 많이 내려와 있기 때문에 가성비 좋은 주택으로 보실 수가 있겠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반시설도 상당히 좋습니다. 도시가스와 상수도, 그리고 오폐수 직관 설비를 갖추고 있는 단독주택입니다. 옆으로 보이는 거실창 기준으로 향은 정남향 구조로 나와 있고요. 네, 그럼 외부 앞마당 공간부터 천천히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주택 앞쪽에 경계석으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이 앞쪽 공간까지 사-, 영구 사용 승인을 받아서 열일곱 평 정도의 면적을 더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추가 텃밭으로 활용하기에는 더없이 좋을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정남향이기 때문에 햇볕도 잘 들어오는 양지 바른 곳에 추가로 땅을 활용할 수 있는 면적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까지 합치게 되면은 대지 면적은 총 팔십 평을 사용하시게 되겠고요. 또한 경계석 안쪽으로도 적당히 조경수도 식재가 되어 있고 잔디 마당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가벼운 티테이블 놓고 테라스 정도로 활용하시기에는 적합한 크기의 예쁜 앞마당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왼편으로 주택도 하나 들어서 있고 또한 우측편으로는 빌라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 점은 미리 참고를 하시면 주택 보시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지금 주택의 뒤편으로 주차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네, 오늘 주택은 이 차선 도로하고 바로 접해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도보 약 오 분 거리에 기본 생활 편의시설 전부 갖추고 있고요. 쾌적한 도로 통해서 주택 앞쪽으로 진입하시게 되면 기본 주차 공간 한 대 자리가 확보가 되어 있고요. 또한 추가 여분의 차량 같은 경우는 이면 주차 가능하게끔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이면 주차까지 하실 경우에는 두세 대까지는 충분히 주차할 수 있는 공간 잘 나와 있고요. 이렇게 해서 앞마당과 주차 공간 차례대로 살펴보셨습니다. 이제 내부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현관 방화문 앞쪽으로는 포치가 길게 나와 있습니다. 뭐 눈비 피하실 정도의 공간 확보가 잘 되어 있고요. 방화문 열고 내부 공간 살펴보겠습니다. 현관 전실을 쾌적하게 확보되어 있고요. 키 큰 신발장 네 칸, 그리고 바닥 띄움 시공까지 일괄 소등 스위치와 삼연동 중문으로 마감되어 있는 넓은 전실 공간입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요. 중문 열고 들어오시게 되면 좌측으로 바로 일 층의 넓은 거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개방감, 길이감 전부 좋은 편입니다. 가로, 세로 폭도 기본적으로 확보가 잘 되어 있고요. 층고 높이도 높게 잘 나와 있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엘지 제품 들어가 있고요. 창호 같은 경우는 케이씨씨 이중 페어 창호 시공을 했는데요. 지금 어린이 추락 방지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는 시스템 창호로 시공을 했고요. 거실창 기준으로 향은 정남향을 보고 있습니다. 현재는 채광이 아주 좋은 편입니다. 앞쪽으로 주택이 들어설 예정은 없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마당으로 바로 데크만 시공하시면 진출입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대형 티비나 사 인 이상의 소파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시겠고요. 아트월이 조금은 특이하게 파벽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 인테리어 같은 경우는 약간의 변동 줄 수 있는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왼편으로 보시게 되면 일 층에 주방 공간 나와 있고요. 기역자 형태로 짜여져 있는 기본 가구 배치입니다. 상하부장, 수납장 여유있게 짜여져 있고요. 멀티탭 그리고 개수대, 와이드 개수대로 한샘 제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좌측으로 보시게 되면 수납장과 그리고 선반이 짜여져 있고요. 밥솥과 뭐 전자레인지 등 충분히 배치할 수 있겠습니다. 우측으로는 하츠 제품의 하이라이트 그리고 가스레인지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하이라이트가 설치되어 있고요. 매립형 후드, 고급 후드도 마감이 되었습니다. 세탁기 같은 경우는 안쪽으로 배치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다용도실 공간이 아주 넓게 나왔습니다.
보조 주방까지 아주 쾌적하게 뽑아놓은 모습이고요. 보조 주방 뒤쪽으로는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고 옆쪽으로 세탁기와 건조기 배치할 수 있도록 수도 배관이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좌측으로 보시게 되면 이쪽으로 김치냉장고와 추가 냉장고를 배치할 수 있겠는데요. 일렬로 배치하시게 되면 양문형 냉장고 세 대까지는 배치 가능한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넓은 다용도실까지 확인하셨고요. 이어서 보실 공간 복도 형태를 따라서 일 층의 욕실과 그리고 침실 각각 보시겠습니다. 조금 독특한 점 하나 말씀드릴 텐데요. 중문 앞쪽에 위치한 이 복도 공간에 전체적으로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칸수로만 치게 되면 열두 칸짜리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 돌출형 개수대도 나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조금 특이점으로 다른 주택과는 차별성이 있다는 거 위주로 해서 보시면 참고가 되실 것 같고요. 어쨌든 조금 독특하지만 수납 공간이 이렇게 많이 나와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장점으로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붙박이장 뒤편으로 보시게 되면 일 층에 침실 나와 있고요. 네, 일 층 침실 같은 경우는 벽지가 조금 독특합니다. 네, 요 근래는 사실 많이 사용하지 않는 느낌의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원치 않으실 경우에는 부분적으로 다 인테리어 수정이 가능한 부분이니까 참고하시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방 사이즈는 일반적인 주택 중간방 정도의 크기 확보가 되어 있고요. 뒷마당 주차 공간 쪽으로 채광 환기창이 나와 있는 일 층의 침실입니다. 메인 침실은 이 층에 위치해 있는 우물주택이고요. 계속해서 옆에 위치한 공용 욕실 보시겠습니다. 네, 일 층의 공용 욕실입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환기창과 샤워 파티션, 그리고 세면대와 좌변기까지 전체적으로 깔끔한 도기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쾌적한 공간의 확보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일 층 공용 욕실까지 확인하셨고요. 이 층 계단실 옆쪽 계단 아래 공간 활용해서 깊은 창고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잔짐들 추가로 수납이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고요. 계속해서 이 층 계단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의 계단실 같은 경우는 전부 편백나무와 자작나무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런 디테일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운데 계단을 기준으로 우측편으로는 침실, 그리고 좌측편으로는 보조 주방과 메인 침실 공간이 각각 위치해 있습니다. 이 층의 가족실 겸 보조 주방이고요. 이면으로 채광 환기창 넓게 나와 있고 가운데 사 인용 식탁까지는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와이드 개수대와 인덕션도 매립이 되어 있고요.
또한 엘지 제품의 지금 냉장고도 기본적으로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보조주방 치고는 공간이 쾌적하게 잘 나와 있고요. 이 층에도 조금 특이하게 보조주방 앞쪽으로는 전체 다 벽면에 붙박이장 시공을 해놨습니다. 역시 무려 칸이 여섯 칸이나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수납 공간은 아주 많은 오늘 주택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가운데 엘지 제품의 스타일러도 기본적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옵션들 충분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계속해서 이 층 메인 침실 보시겠습니다. 어, 침실 사이즈 일단 굉장히 넓습니다. 압도적인 침실 크기를 자랑하고 있는 오늘 주택이고요. 조금 독특하게 이 메인 침실도 아트 월 공간을 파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카페 같은 느낌으로 연출이 되어 있는 공간이고요. 이면창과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퀸 사이즈 침대 충분히 어느 곳으로 배치하시기에도 무리는 없어 보입니다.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 사용 승인일이 이천이십일 년에 나온 주택이다 보니 아무래도 인테리어가 조금 올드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개개인의 취향 차이가 있으실 수 있으니 이 점은 참고하시고 인테리어 수정 부분까지 염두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쾌적하고 아주 넓게 잘 나와 있는 메인 침실이고요. 또한 안쪽 편으로 드레스룸과 욕실도 잘 갖추고 있습니다. 네, 별도의 시스템 장까지 짜여져 있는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가운데 이렇게 액세서리들 넣을 수 있는 수납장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디귿자 형태의 시스템 장 같은 경우는 아주 넓기 때문에 사계절 의류까지는 충분히 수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또한 드레스룸 지나서 안쪽 편으로는요, 역시 아주 넓은 사이즈의 메인 침실의 욕실입니다. 지금 환기창도 쾌적하게 나와 있고요. 샤워 파티션, 그리고 직수형 변기가 설치된 좌변기, 그리고 리조트 형태의 세면대, 욕조까지 마감이 잘 되어 있고요. 금장으로 전체 수전을 마감해서 조금 더 고급스럽게 나와 있는 느낌입니다. 아주 쾌적한 메인 침실의 욕실까지 확인하셨고요. 네, 계속해서 이 층의 다른 각 공간 확인하시겠습니다. 계단실 기준으로 이번엔 우측 공간 보실 텐데요. 가장 먼저 왼편에 위치한 공용 욕실부터 확인하시겠습니다. 일 층에서 보셨던 공용 욕실과 동일한 구조입니다. 안쪽부터 환기창, 그리고 샤워 파티션과 세면대, 좌변기까지 고급 도기와 타일로 깔끔하고 쾌적하게 마감되어 있는 이 층 공용 욕실이고요.
욕실 바로 옆으로는 이 층의 두 번째 침실입니다. 가장 작은 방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우측편으로는 픽스창, 그리고 왼편으로 채광 환기창이 이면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개방감은 좋은 편이고요. 층고 높이도 꽤 높게 나와 있고요. 바닥 면적도 작지 않기 때문에 아이들 방이나 아니면 서재 혹은 외부 손님들을 위한 침실로는 충분히 활용 가능하겠습니다. 이 층의 두 번째 침실 확인하셨고요. 바로 옆에 위치한 이 층 세 번째 침실입니다. 방 사이즈는 조금 더 넓게 나와 있고요. 역시 케이씨씨 이중 페어창호 시공을 했습니다. 기타 옵션은 없는 점이 조금은 아쉬운데요. 개별 온도 조절계라든지 시스템 에어컨 등의 옵션은 갖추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방 사이즈는 비교적 넓고 쾌적하게 잘 나와 있는 세 번째 침실까지 확인하셨고요. 계속해서 삼 층 다락 공간 살펴보겠습니다. 삼 층 뭐 다락이라고 하기에도 조금 어색할 정도로 아주 넓은 공간 확인하시겠습니다. 바닥 면적은 무려 스무 평 크기로 나와 있고요. 외부 테라스로도 진출입할 수 있는 별도의 출입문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지금 뒤로 보이는 벽 쪽으로도 픽스창이 세 개나 나와 있고요. 정면으로도 창, 채광 환기창과 픽스창이 넓게 시공되어 있어서 조금 더 개방감이 좋은 편입니다. 게다가 층고가 아주 높습니다. 일반적인 주택의 침실 층고 높이 정도가 나와 있어서 다용도로 정말 활용하기 좋은 공간입니다. 가벽 정도만 시공하시게 되면은 추가 침실로도 충분히 쓸 수가 있겠고요. 가운데 계단실을 기준으로 좌우측으로 각각 이 정도의 면적이 확보되어 있어서 다용도로 활용하기 좋은 삼 층의 다락입니다. 안쪽으로는 지금 수납장까지 짜여져 있는 모습이고요. 가운데 계단실을 기준으로 했을 때 좌측으로 또 공간이 별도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곳 외부 테라스인데요. 이렇게 출입문을 통해서 테라스로 나가보실 수가 있습니다. 역시 개방감이 아주 좋은 편입니다. 바닥 면적도 넓고요. 네모 반듯하게 짜여져 있는 공간입니다. 펜스까지 마감 처리 잘 되어 있고요. 밤에 외부 조명도 켤 수 있는 시스템 갖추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옆집이 같은 구조의 주택인데요. 지금 천장 마감해 놓으신 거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똑같이 마감을 해서 활용하시기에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또한 좌측으로는 열려있는 조망권이 확보되어 있어서 답답하지 않게 활용할 수 있는 이 층 외부 테라스까지 확인하셨습니다. 끝으로 주변 교통과 인프라 정보 마지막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인근 버스정류장, 초등학교, 그리고 면사무소 전부 도보 오 분 거리 위치해 있습니다. 하나로마트 등의 상권도 전부 오 분 거리면 이동이 가능하시겠고요. 인근 도척 아이씨까지는 자차 오 분 거리, 그리고 곤지암역, 곤지암 상권이 위치한 곤지암 시내권까지는 각각 차량으로 십오 분 정도 소요가 되겠습니다. 살기 좋은 기반 시설과 주변 인프라, 교통과 상권, 생활 편의시설을 갖춘 도척면 위치한 단독주택 안내드렸습니다. 현재 분양가 많이 내려와서 가성비 좋게 나와 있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서둘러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타 궁금하신 점 개별적으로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갤러리 하우스 김태호 차장이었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